어, 이건용 선생님은 그 죽도록 책만 읽으셔가지고 도서평론가라는 없는 직업을 만들어내신 어, 그런 선생님이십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삶 속에서 시간 제약이 있지 않습니까? 예, 문화 매체를 향유할 수 있는 시간 제약이 있는데 어, 책 아닌 것을 보면 그만큼 책을 못 읽게 되는 거거든요. 그, 예, 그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상당히 이제 오랫동안 넷플릭스를 안 봤던 건데, 드라마를 보는 대중이 이미 기술적 완성도를 가지고 시비를 걸 정도니까 이게 얼마나 일반화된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예, 실제로 영상시대가 도래할 거라는 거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미 얘기가 됐었고요. 게오르그 루카치라는 사람이 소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착각하는 게 있는데 모든 문학 장르는 시, 어, 시대의 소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대라는 게 단기적 시대가 아니라 오백 년 정도 가는 우리 흔히 말하는 체제, 그러니까 근대 체제의 산물이거든요. 그게 알 수 있는 게 고대 그리스엔 서사시가 있었는데 지금 서사시가 안 쓰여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근대 부르주아지의 어떤 그 세계관의 언어적 형상이 바로 소설이다. 이걸 밝힌 게 게오르그 루카치라는 사람이고요. 그러면서 소설의 이론의 마지막에 보면 토스트, 도스토옙스키를 극찬하는 장면 끝에 영상의 시대에 대한 예, 예고를 합니다. 굉장히 일찌감치 예고를 한 거고요.
사실 literacy라는 말이 언급, 이런 단어를 쓰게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쯤 한, 한 십 년 정도, 십몇 년 전부터 literacy라는 말이 그 영어, 외국에서 들어온 영어 책이 많아지면서 literacy라는 이 단어가 이제 대중적으로 쓰이기 시작했어요. 이게 literacy가 도대체 뭐냐, 이렇게 문해력, 문식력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 왜 갑자기 이 literacy라는 게, 어, 대중화되고 이게 사회적 관심사가 됐을까, 어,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literacy란 말이 널리 유행이 된 게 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좀 창피한 일로 이게 널리 알려졌는데요. 오이시디 국가 국민 대상으로 literacy 시험을 쳤어요. literacy 능력을 측정했어요. 우리나라가 놀랍게도 전 세계에서 꼴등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에. 그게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면서 literacy란 말이 인구에 회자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최근에는 또 한자 능력의 부족 때문에, 그러니까 한글 전용 교육 때문에 예, 단어를 몰라갖고 범하는 실수, 이런 게 이제 많이 얘기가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원래는 음, 문해 능력이라고 할 때는 기본적으로 예, 전체에 대한 의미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냐 하는 건데, 이 두 저자는 이거를 더 밀고 나갑니다. 밀고 나가서 소통 능력까지 보는 거죠. 어, 소통과 창작 능력까지 봅니다. 그러니까 남의 것을 읽어 이해하는, 이해해서 소통하지만 그런 능력이 내 거로 전환돼서 이제 나도 그런 글을 써낼 수 있는 사람까지 밀고 나간다는 점에서 상당히 좋은 예, 내용을 담고 있고요. literacy에 대한 이해를 높여주는 또 하나가 문해력이라고, 이 책에서는 문해력이라고 하면은 책을 이해하는 능력이고요. literacy라고 하면 영상 매체를 이해하는 능력으로 이렇게 이원화해서 얘기를 해요. 예, 그거는 이제 전제니까 우리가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죠. 이 책을 쓰는 지은이들이 문자, 문자 텍스트를 이해하는 능력과 영상 텍스트를 이해하는 능력이 다 중요하니까, 예, 문해력이라고 할 때는 텍스트, 종이, 예, 활자 텍스트를 얘기하고, 여기서 literacy라고 하면은 이제 영상 텍스트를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저는 벌써 이 전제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는 책과 영상이라면 대결을 한다고 생각하고 누가 누구를 지배할 거라고 생각하는 두려움 속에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 매체가 뭐든 간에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 literacy 위기인가 변동인가, 지금 좀 전에 하신 선생님 말씀에 이미 그냥 변동이다라는 입장이 맞는 것 같고요. 어, 이게 이제 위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선생님 입장을 저희가 확인을 했고, 근데 이제 되게 어려운 게 literacy, 이제 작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literacy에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다. 영상은 영상대로, 뭐, 어, 텍스트는 텍스트대로, 그다음 또 다른 어떤 것은 어떤 것대로. 근데 과연 동등한 무게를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 어, 좀 보면, 어, 그래도 왠지 문자 텍스트가 더 위에 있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요거에 대해서 선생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 일단 여기 엄규 박사가 한 얘기는 대단히 중요한 건데요. 우리가 예, 문화운동가가 되거나 교육자가 되면 빠질 수 있는 함정이 바로 저겁니다. 왜 이 텍스트를 이해하지 못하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게 또, 또 오해하셔서 문해력을 향상시키는 게 잘못이라는 게 절대 아니라, 네, 그런 측면에서 어, 교육적, 여기 또 혹시 교육적 측면이나 운동가들이, 문화운동가들이 계시다면 저 권력이 되는 문해력은 반드시 우리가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 출발은 그 나이 또래에 맞는 거, 그 연배에 맞는 거, 그 계층에 맞는 걸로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우리가, 우리가 뭐 교육적으로 도달하고자 하는 수준의 텍스트를 이해, 이해해야만 한다고 강의했을 때 오히려 그 세계에서 멀어지는 거죠. 아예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고, 그래서 원래 쉽고 재밌고 재밌는 것부터 시작하자는 거잖아요. 원래 다. 예, 그런 의미와도 관련이 있는 거죠. 대단히 중요하게 봐야 될 거고요. 이 책에서 되게 중요하게 나오는 얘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어렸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책 읽었을 때의 수준을 자꾸 망각하는 거지.
지금 나이 수준만 생각하니까. 그래서 예, 대단히 조심해서 봐야 되시는 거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텍스트에서 영상 텍스트로 넘어가는 게 위기, 위기다라고 말하려면 우리, 우리의 삶을 치열하게 고민하고 더 나은 공동체를 꿈꾸게 해주면서 나와, 다, 나와 다른 삶을 이해할 수 있는 역지사지에 갈 수 있는 감동과 상상력을 주고 있느냐 못 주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독자가 저 중요한 이유가 어, 읽는 행위를 통해서만 세상 만물은 의미를 가지기 때문이다. 의미를 가지고 존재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 점에서 독자는 세계를 가능하게 하는 존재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서 또 밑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현대사회가 인간 중심주의, 문자 중심주의, 주체 중심주의라는 비판을 받는 이유는 세계를 해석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글로 취급하는 일 인칭만 강조하기 때문이다.
중세 시대에서 근대로 넘어오는 그 표식이라고 하잖아요. 그 근대성의 표식, 중세성의 표식이 있는데 그, 그게 이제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어, 음독이냐 묵독이냐예요. 소리내 읽느냐 눈으로 읽냐 하는 건데, 그러니까 근대 이전에는 소리내 읽었는데 근대 이후에는 예, 눈으로 읽습니다. 되게 왜 중요하냐? 예, 일 인칭이죠. 주체입니다. 주체의 형성이 됐다는 거예요. 내가 읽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소리내 읽지 않기 때문에 금서를 봤어요. 그 야한 소설부터 혁명서에 이르기까지. 선생님, 체제를 무너뜨리는 책을 소리내 읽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야, 이 나라 다 엎고 새로운 정권 세우자. 그러면 그걸 소리내 읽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잡혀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오려면 기본적으로 묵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 그래서 동의를 구하는 거죠. 사람들이 동의를 구하는 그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전형적으로 이게 어, 철학적으로 보면 데카르트적인 가치고 문학으로 보면 로빈슨 크루소적인 가치인데 이거를 깨자고 하는 게 관계성이 동양 철학적인 관계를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 사회가 독서와 글쓰기를 제대로 배우고 가르쳐, 가르친 적이 있었는가, 그런 문제 제기를 하면서 어, 시험을 위한 읽기에서 읽기를 돕는 시험으로, 이게 굉장히 신선했거든요. 저희는 항상 평가하기 위해서 시험을 치는데.
네, 네. 일단은 예, 모두가 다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모두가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못 읽어낼 거라고 지금. 변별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시험형이니까. 그렇죠. 사실 그 읽기라는 게 대단히 중요한 거는 그 부분인 거죠. 삶을 이해, 삶을 이해하라. 인생을 읽어라. 이제 그, 그 능력인 건데요. 예, 하여튼간에 그런 측면에서 우리 교육은 처절하게 실패하고 있는 거죠. 뭐, 예, 기본적으로 처절한 실패가 이루어지는 거고, 뭐, 예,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선생님. <laughs> 그 스웨덴은 문화정책의 제일 순위가 독서 정책이라고 하더라고요. 국민들에게 어떻게 책을 읽힐까? 그게 스웨덴 문화정책의 가장 일 순위에 올라와 있고, 어, 뭐 도서관 정책뿐만 아니라 그래서 뭐 저기 골목골목에 있는 어떤 뭐 팝이나 그런 데 있잖아요. 그 카페나 이런 데서 독서 모임을 하면 어, 독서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책을 지원해주고 어떤 강사를 뭐 초청하고 싶다 그러면 강사비도 지원해주고 이렇게 그런 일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읽기 쓰기로만 가능한 것과 그 대가라는 그 챕터에서 텍스트와 읽기는 상상력과 추상성에 대한 역량은 엄청나게 키워주지만 그런 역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반대급부로 현실을 다루는 힘은 약해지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게 이렇게 봐도 좋을 만한
자기 얘기라니까요. <laughs> 엄기호 박사. 아 근데 분명히 그런 면이 있죠. 예. 아, 물론 이렇게 말할 수는 있죠. 한국, 우리 사회에서 기생충이나 오징어 게임 같은 영상이 전 세계적으로 어, 그 전 세계 사람들한테 새로운 각성을 하게 하고 우리 현실을 되돌아보게 했는데 왜 우리 현실은 안 바뀌냐 라고 하면은 물을 수 있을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카타르시스, 그러니까 그걸 보고 해소해버리면 세상을 바꾸는 동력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걱정들을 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럴 수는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왜 문해력과 literacy 능력을 키워야 된다고 얘기하냐의 궁극적 목적을 놓치고 그 수단인 책 읽기와 영상 읽기에만 목적이 가면 그게 다이냐 하는 순간 저런 함정에 빠지는 거죠. 저는 뭐 우리가 피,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함정이다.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literacy의 사유화, 불평등이 가져올 사회적 문제에 대한 뭐 경고 이런 걸 지금 그 백삼십삼 쪽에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제가 볼 때 한국 사회는 이미 대변하는 시대는 끝났어요. 대신 말해주는 시대는 끝냈고 직접 말하는 시대인데 직접 말할 수 있는 매체들이 다 있고요. 근데 그거를 충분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은 아직 없죠. 네. 대단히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전달하고 충분하게 설득해서 공감하도록 이끌어내야 되는데 그 능력을 아직 못 갖고 있다는 거죠. 대변 받고 있는 집단들이. 저는 그래서 오히려 literacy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변한다는 건 권력지향적이기 때문에 그런 능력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분들을 literacy 능력을 갖추도록 직접적으로 항상 행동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봐요. 그게 더 훨씬 더 예, 의미 있다 되고, 예, literacy의 독점은 명백하게 권력입니다.
예, 그건 분명합니다. 우리가 국회에서도 보듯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이십일 세기에 이렇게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나라에서 어처구니없이 죽는 젊은 노동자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문제를 보면 충분히 알 수 있죠. 우리는 조금 늦게 나온 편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왜냐하면 일본은 권력을 못 바꿨잖아요. 기본적으로 민주당이 잠깐 예, 잡고 괴멸돼 버렸는데 한국 사회는, 우리 사회는 예, 그 우리 세대들이 예, 정권 교체를 이뤄내면서 뭔가 예, 권력의 지형들을 바꿨기 때문에 유지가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다음 세대들이 봤을 때 별로 다를 바 없다. 권력을 바꿔서 이뤄낸 게 없다. 물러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물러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예, 많은 그 씨이오들 쪽 그, 그 저기 뭐라지? 그러니까 경영 컨설트 하는 분들 제가 좀 몇 분 아는데 그분들 말에 따르면 예, 바꾸는 게 좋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네이버 바꾸잖아요. 그래서 그 바뀌는 그 여성 대표가 그렇게 잘못한 게 없대요. 뭐 직장 갑질 문제는 대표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일정하게 사 년인가 오 년 했대요, 벌써. 그러면 바꿔야 된대요, 기업은. 그래야 뭔가 혁신하려고 하는 의지들이 샘솟는답니다, 기업 내에서.
저희가 이 공간이 두 시에 또 다른 용도로 또 쓰여져야 돼서요. 이렇게 저희 북토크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쉬움이 많고 더 할 얘기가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그 다음 기회에 또 생양 가운데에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고요. 혹시나 저는 오늘 이번 선생님 책을 하나도 그 선생님 저서인데 선생님 저서로 초청을 못 드리고 유튜브는 이 책으로, 이 너의 책으로 <laughs> 초청을 드려서 혹시나 이제 작가님 책이 필요하신 분이 계실까 하여 제가 책방에 있는 책을 어, 몇 권 가지고 왔거든요. 예, 뭐 혹시나 사인이 필요하시면 구매하셔서 사인을 받으셔도 좋겠습니다. 네, 긴 시간 이야기 나눠주신 이건우 선생님께 크게 박수 부탁드립니다.